이번에 볼 게임은 산타의 세심한 도우미입니다. 게임 설명을 한번 보자면 산타의 선물을 배달하세요. 썰매 이동 조작은 화살표키 또는 WASD입니다. 선물 조작 및 던지기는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발사가 가능하고요. 산타의 선물을 배달하는 게임입니다. 최대한 많이 배달을 해야겠죠? 자, 플레이 버튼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일단 배달을 해야 되는데 이 회복 표시를 먹으면은 선물이 회복이 돼요. 이때 던져주면 되는데 이렇게 날아가면 되는 거죠. 자, 살살 움직이면서 다음 배달해줄 곳을 봐야 돼요. 저기서 살짝 움직여주자. 자, 여기서 살짝 붙어주고 배달 왔습니다. 이렇게 던지면서 깨지는 소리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배달은 완료했으니까 그게 어딥니까? 배달은 완료했으니까 살짝 돌아주면서 먹고 저 집으로 가야 돼요. 일단 택배 배달 왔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깔끔하게 좋고, 자, 일단 대각선으로 갑니다. 혹시라도 선물 상자를 회복할 수가 있으니까 꺾어줘야 돼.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여기가 제일 어렵거든요. 여기 되나? 되려나? 오케이. 이렇게 됐고, 부딪히면 선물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오, 아이구야, 막혔었어 방금. 자, 천천히 가줍니다. 여기가 좀 어려운데 여기가 먹으면서 던져야 돼. 자, 여기가 진짜 마지막이다. 가라. 그렇지. 이렇게 모든 선물을 배달을 완료했습니다. 오, 이러면 완벽한 거 아닐까? 다음 레벨 있다네요. 아니, 이게 100% 선물을 해야 다음 레벨 있네. 자, 이번째 두 번째 맵. 자, 한번 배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맵. 요렇게 먼저 첫 번째 배달이 끝났고 다음으로 달려갑니다. 두 번째 집은 좀 쉽게 배달할 수 있는 곳이구만. 이렇게 쉬운 곳이었고, 자, 다음 집으로 jingle bell jingle bell 선물이 오신다네. 자, 선물을 갖다 드렸습니다. 어떤 선물인지 모르겠지만 이미 부서진 선물이지. 자, 됐어. 여기 던져놓고 다음으로 빠르게, 급하다. 지금 선물을 빨리 전달해줘야 되기 때문에 부딪히지 않는 선에서 잘 가져야 됩니다. 여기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살살 기어가면서 대각선. 그렇지. 지금 운전 잘하고 있어. 됐고, 자, 다음 집 여기는 굉장히 많죠. 전 단계에 비해 굉장히 선물할 곳이 많습니다. 여긴 잘 줘야 되는데, 자, 던져놓고 이렇게 돌아가면 되죠. 부딪히면 안 된다. 자, 다 왔어. 자, 선물 가지고 왔습니다. 통! 요렇게 튕겨내면서 저렇게 들어갔죠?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는 던지면서 이렇게 회전을 해주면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을 이겼습니다. 와, 굉장히 어렵진 않지만 적당히, 아니 근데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 저도 몇 번 해가지고 이렇게 깼기 때문에 선물 배달 너무 완벽한 선물 배달이었습니다. 껄껄껄 다 부서졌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물 배달 다 했으면 그게 그만이거든.